얘 걔 아니야? 그 양치기
그러고 뭐 원래?
해도 돼?
어, 좀 발라.
어, 여, 여자 거 같다. 어,
아니야, 남자 거야.
냄새, 좋- 냄새 좋네?
남자는 다 좋아야지. 그리고 이제 우리 같이 뽀뽀하면 돼.
갑자기 립밤 쓰니까 다 같이 립밤 경치도 자랑하는데?
경제 립밤 뭐야?
경치 꺼내줘.
경지 뭔데?
나 별로 안 좋아.
구찌 거야?
뭘 별로 안 좋아해. 그냥 니베, 니베아가 좋은 거야.
그냥 니비아, 니비아.
야, 입술에 씨발 그냥 뭘 발라. 그냥 침을 바르면 되지.
근데 확실히 생기가 있긴 해야 돼.
아이씨.
맞아.
아, 난 터가지고, 난 여기가 그게 돼. 다
아, 좀,
찢어져.
갈라져서.
넌 좀 발라. 너는 좀 발라야 돼. 넌, 아이, 좀 바르고 나서 좀 얘기를 해라.
뭘 발라, 씨발 그런 거.
나도 집에서 뭐라고 들어가지고. 그냥 바로
야,
그러니까, 나도, 나도, 나,
올릴 거야.
야, 향, 야, 얘네 둘이 이렇게 화면에 나왔을 때가 뭔가 좀, 좀 밝아.
난, 난 잘 트는 성격이라.
이 새끼가 옷을 또 그리고 밝게 입고 오잖아. 색, 색깔도 이런 거 입고 오잖아.
아닌데 나, 나 졸라 까맣게 자주 입는데.
음, 네 영상 봐봐.
니 항상 밝게 입고 와.
항상 밝아.
음.
저번에 베이지 톤이었어.
음.
베이지 또 그냥 베이지가 아니고 밝은 베이지고.
베이지 톤에 그 무슨 뭐 범고래 같이 생겼는데 작아 뭐 이상한 거 입고 왔었잖아.
음.
<laughs> 그 무슨 뭐, 어.
맞아, 삼만 원짜리.
어, 느낌 있어, 근데 신발, 그치? 어?
아니야, 내 신발 가져가. 이백육십. 그 뉴발란스 십이만 원짜리 있어. 근데 안 신어, 내가. 그거 하나 줄게.
근데 주지 마. 또 반납해. 또 씨발, 또 내, 내 차 트렁크에 또 넣어놓고 씨 모른다 또.
아니야, 이 새끼 신발은 안 받나, 그거.
이쁘게 신어야지.
좀 이쁘게 신어. 넌 신지 마.
왜?
너 요새 옷 좀 사냐? 월급 들어가면 옷은 사?
어, 졸라 사지.
근데?
아니, 근데 얘가 사는 거 같은 게 계속 바뀌긴 해.
오, 맞아, 맞아.
아예 보면은 양희성이 제일 안 바뀌고.
맞아, 맞아.
나도 안 바뀌어.
아니, 옷이 있어야 바뀌지. 그러니까 사러 간다고.
그래.